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자기 개발을 돕는 조관일TV입니다. 오늘 방송 주제는요, 지루하게 말하는 사람의 특징 4가지 이렇게 잡았습니다. 오늘 이 방송을 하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동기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저희 아들하고 대화를 나누는데 갑자기 아들이 이러는 거예요. 아버지, 말씀을 너무 지루하게 하세요. 사실 그 이야기가 충격이었습니다. 왜 충격이었냐면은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요, 말을 흥미진진하게 재미있게 하는 편에 들어간다고 생각했었어요. 제 말이 지루하다는 느낌을 주리라고는 상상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말이 너무 지루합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내가 말을 어떻게 하길래 아들이 지루하다고 생각하느냐. 그날 무슨 얘기를 했냐면요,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내 아는 사람이 전원주택을 짓고 이사를 가는 게 어떻겠느냐, 이 제안에 대한 이야기였는데, 제가 반성을 해보니까 제가 어떻게 말을 했느냐, 전원주택을 짓고 이사를 갈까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그 사람을 만난 자초지종부터 시작을 한 것이죠. 내가 옛날에 십 몇 년 전에 어떤 사람을 만난 적이 있는데 최근에 그 사람을 또 만났더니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전원주택을 짓고 이사를 가는 게 노후에 좋지 않겠느냐 이런 말을 이렇게 나가니까 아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지루했겠구나, 충분히 이해가 간 것이죠. 그래서 제가 이거 반성했습니다. 뼈 아프게 반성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지루하게 말하는 사람은 어떤 특징이 있고 또 어떻게 말하면은 지루하지 않고 쌈박하게 말할 것인가, 이것을 나름대로 생각을 해서 오늘 그 방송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궁리궁리 끝에 여러분들이 기억하기 쉽도록 기말고시 이 네 글자로 압축을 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기말고시 잊지 마십시오. 기승전결로 말하니까 지루하게 느껴진다는 얘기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저도 지금까지 70평생을요, 무슨 말을 할 때 글 쓰듯이 기승전결로 말했어요. 그러니까 결론이 마지막에 나오니까 듣는 사람 입장에서 볼 때는 기도 들어야 되고 승도 들어야 되고 전도 들어야 되고 그리고 마지막에 결론이 나오니까 얼마나 지루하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흔히 직장에서 보고를 할 때 요령으로 나오는 게 뭡니까? 결론부터 말하라, 이 얘기 됐죠. 바로 이것을 보고뿐만 아니라 우리가 대화를 할 때에 반드시 적용해야 될 원칙이라는 것을 이번에 새삼 느꼈습니다. 결론부터 얘기하는 거죠. 예컨대 우리 아들하고 말을 할 때 처음에 시작을 내가 전원주택을 져서 이사 갈지 모르겠다, 이렇게 말을 하면 아들은 당연히 아버지 왜 그래요 갑자기? 이렇게 질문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 질문에 답하면서 또 하나의 결론을 먼저 얘기하는 것이죠. 내 친구를 만났는데 또는 내 아는 사람을 만났는데 전원주택을 제의하더라. 그러면 또 아들이 질문할 것 아니겠습니까? 그 친구분이 어떤 분인데요? 그러면 또 제가 그 질문에 대해서도 결론부터 얘기하죠. 내가 몇 년 전에 만났던 친구인데. 그러면 아들은 또 질문하겠죠. 그때 어떻게 돼서 만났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질문과 답변이 주거니 받거니 하는 과정을 통해서 절대 지루하지 않게 느끼게 되겠죠. 쌈박하게 되죠. 그래서요, 제가 이번에 아주 뼈저리게 느끼고 아주 단호하게 결심했습니다. 앞으로 무슨 말을 할 때는 반드시 결론부터 내놓고 상대방의 반응을 봐가면서 또는 질문을 들어가면서 말을 해야 되겠구나. 그때그때 그 질문마다의 결론부터 말해야 되겠구나. 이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지루하게 말하는 사람의 특징, 말이 많다는 것이죠. 말을 길게 한다는 것이죠. 장황하게 설명한다는 것이죠. 이런 생각을 해요. 내가 이렇게 세밀하게 설명을 해야만이 상대방이 알아들을 것으로 착각을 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아주 배려 차원에서 길게 장황하게 세밀하게 말하다 보니까 말이 길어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두 번째 특징은 말을 많이 한다, 길게 한다, 중언부언한다는 것이니까 쌈박하게 말하려면 당연히 말을 짧게 적게 해야죠. 세 번째는 기말고, 고리타분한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죠. 자기 딴에는 신나는 이야기일지 몰라도 상대방이 들어볼 때는 그렇고 그런 얘기, 늘 하던 얘기, 알고 있는 얘기, 새로운 정보가 없는 그런 얘기를 하니까 얼마나 지루하겠습니까? 고리타분하죠. 그래서 말을 쌈박하게 하려면은 당연한 얘기, 늘 듣던 얘기, 잔소리 같은 것, 뭐 다 대중이 다 아는 얘기, 이런 것을 할 게 아니라 그야말로 그 자리에서 상대방에게 요긴한 정보, 중요한 얘기, 쌈박한 얘기를 해야죠. 그래야만이 듣는 사람 입장에서 볼 때는 고리타분하지 않고 정말 즐거운 대화가 되고 지루하지 않게 되겠죠. 네 번째는요, 지루하게 말하는 사람은 시간관념이 없는 것 같아요. 이거 생각해 보셨습니까? 내가 말하는, 즉 말하는 사람이 느끼는 1분과 듣는 사람의 1분은 전혀 다르죠. 그렇지 않습니까? 뭘 기다린다는 것은 굉장히 지루합니다. 그런데 말을 지루하게 하는 사람 보면요, 시간관념이 없어요. 그냥 계속해서 <laughs> 말하죠. 그래서 제가 이 화술책을 뒤져보면서 어떻게 하면은 지루하지 않고 쌈박하게 말할 것인가 봤더니, 한 주제, 상대방의 질문이라든가 또는 내가 말하려고 하는 그 주제를 1분 안에 일단 끝내라는 겁니다. 그래서 1분 정도 딱 끝냈을 때 상대방이 또 그것에 걸맞는 어떤 질문을 하면 또 한 1분 정도 이렇게 끌고, 이렇게 함으로써 지루하지 않고 쌈박하게 말하는 사람이 되죠. 이 동영상 괜찮았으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그리고 알림 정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